1993년 3월 15일 저녁 중국 장춘 만캉로에 위치한 상하이 나이트클럽에서 30여 명의 조직폭력배들이 곡괭이와 마체테, 낫 등의 무기를 들고 난투극을 벌였습니다. 이 난투극으로 호텔 창문과 테이블, 전화기 등이 파손되었고 수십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신고 전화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호텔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이미 도주한 후였으며 출혈이 심한 남성 중 한 명은 응급실에 도착하자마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장춘시 난관구 공안국 형사과는 관내에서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자 싸움에 참가했던 남성들을 추적하기 위해 호텔 사장 자오홍린에게 그날 어떤 손님들이 방문했는지 물어봤습니다.
<laughs> 아이, 그러게요. 그날 어떤 손님들이 왔더라.
그래도 어떤 놈들인지 잡아서 호텔 물건을 파손시킨 보상을 받아야 할 거 아닙니까?
<laughs> 아이, 직원들 말 들어보니까 손님들끼리 식사를 하다가 이 싸움이 난 것 같은데 별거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럼 뭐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이겁니까?
<laughs> 그러게요. 그런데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돈을 받아냅니까? 이 싸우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호텔 사장은 경찰의 수사에 협조하는 듯 보였지만 그렇게 적극적으로 협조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공안국 지부장 왕정란은 잔뜩 감정이 상해 직원들을 모아놓고 호통을 쳤습니다.
아니, 도대체 저놈들이 숨기려는 게 뭐야? 호텔 물건이 저렇게 부서졌는데 신경을 쓰지 말라는 거야? 그게 말이 되냐고?
아무래도 수상합니다. 이 조폭들 간의 세력 다툼이 아닐까요?
저놈의 장춘시 흑사회 넘버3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어째서 구라를 치고 있어?
1980년대 45세였던 자오홍린은 장춘 시내 4번가에 있는 식료품 가게 점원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낮에는 점원으로, 저녁에는 도박판에서 도박꾼으로 활약을 하고 있었는데 머리가 얼마나 좋았던지 카드 도박이면 카드, 마작이면 마작, 주사위면 주사위, 모든 판에서 승률이 높아 도박장 사장의 눈에 띄어 도박장 관리를 해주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대대적인 단속으로 도박죄와 사해행위죄를 뒤집어쓰고 노동교화형 3년형을 선고받은 뒤 곧바로 또다시 조직폭력배 가담 행위로 징역 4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교도소 철문이 열리자 수십 대의 검은색 고급 세단이 한 줄로 늘어서 그의 출소를 반겨주었는데,
형님 나오셨습니까?
고생이 많으셨지 말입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장춘시 흑사회 두목은 자신들을 위해 희생한 자오홍린에게 보상의 의미로 장춘 시내에 있는 상하이 호텔과 나이트클럽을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상하이 호텔 사건이 발생한 지 몇 달 뒤 1999년 6월 4일 한 주택가 건물에서 비밀리에 마작을 하던 도박꾼들이 검거가 되었는데,
아유, 나봐요! 아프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날 같이 도박했던 놈들 명단만 풀어주면 너는 그냥 풀어준다고?
아이, 그 말 정말이라, 예?
아니, 이놈이 속고만 살았나?
경찰은 좌강제의 밀고로 6월 22일 여관에 숨어있던 도박꾼 자오쿠이를 검거했는데 그를 신문하던 중 이상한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박판이 언제 어디로 옮겨 다니냐니까.
아유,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유, 저는 그냥 연락받고 어디서 열린다 그러면 거기로 가고 뭐 그러는 거죠. 그날도 그 상하이 호텔에서 싸움만 안 났어도 돈 엄청 따가워서 나오는 건데 말입니다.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 상하이 호텔 싸움 사건이라고 그랬어?
예.
아니 그럼 그날 너하고 좌강제도 거기에 같이 있었단 말이지?
장춘 지역 흑사회 조직을 소탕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던 공안은 상하이 나이트클럽 사건을 조사하던 중 이상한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편지에는 상하이 호텔 사건은 사장 자오홍린이 벌인 사건입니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2001년 8월 길림성 공안은 장춘시 공안과 합동으로 수사본부를 설치해 그날 폭력 사건에 가담했던 용의자 셰샤 자로를 검거해 조사실로 끌고 갔습니다.
아니, 목욕탕 때밀이가 무슨 폭력에 가담했다고 그러십니까?
지화 목욕탕에서 일한다고 했지?
네.
거기 사장이 누구냐?
자오홍린 형님이시죠.
아, 그럼 자오 조직원이겠네.
아니, 그렇지 말입니다요.
아니, 이렇게 간단한 진술을 할 것을 뭘 그렇게 어렵게 돌려서 말했나? 그럼 너는 누구하고 같이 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 리용펑이하고 같이 말입니다요. 이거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저는 죽습니다.
며칠 후 리용평이 조사실로 끌려오자,
그래, 너희들이 한 역할은 뭐냐?
형님 애들 한 20명을 급하게 모아서 상하이 호텔로 빨리 오라고 했지 말입니다. 20명을 뭐하려고? 저희 보고 고화이청 애들한테 시비를 걸어서 난투극을 벌이라고 했지 말입니다.
경찰은 이들의 진술을 바탕으로 그날 난투극에 가담했던 자오원지우와 팅거핑, 오창쥔 그리고 웅빈을 체포해 마침내 상하이 난투극의 주범 자오홍린을 검거하게 될 것 같았습니다. 사건은 1999년 2월 6일 저녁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장춘시 망캉로에 있는 진상호텔 나이트클럽에서 두 여성과 술을 마시고 있던 순재는,
<laughs> 야, 아이 마셔. <laughs> 그리고 오빠가 집 많이 줄 테니까 이 술 다 마시고 그 호텔방으로 올라가자.
오빠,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진싱호텔에서 2차 뛰다가 걸리면 바로 불구되는 거 몰라?
아이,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내 돈 내고 내가 논다는데.
요즘 단속이 심해서 진싱호텔 로비에서 무조건 걸린다고.
<laughs> 아이, 아유, 그럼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한번 올라가 보면 알겠네.
엘리베이터가 로비층에서 멈추자 두 사람은 카운터로 걸어갔습니다.
에이, 이건 또 뭐야. 내가 분명히 경고했을 텐데. 요즘에 단속이 심하니까 얼씬도 하지 말라고.
오빠, 사실은 나도 그렇게 말했었거든. 그런데 이 오빠가 말을 절대로 안 믿는 거야. 확인해보면 알 거라면서 말이야.
류한성은 순재를 주먹으로 내려치며
헛짓거리 하지 말고 당장 꺼져. 두 번 다시 기웃거리면 그때는 불구로 만들어 볼 거니까.
아니, 잠깐만요. 단속이 심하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왜 상하이 호텔에서는 2차가 가능한 겁니까?
이런 미친놈이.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여자 장사를 한단 말이야. 그놈들이 미쳤거나 내 놈이 미쳤거나 둘 중 하나겠지.
에! 그럼 가보시면 알 거 아닙니까? 제가 거짓말하는지 정말 그렇게 영업하는지 말입니다.
상하이 클럽에 들어간 두 사람은 도우미 두 명을 부른 뒤 소파에 앉아 맥주잔에 술을 따랐습니다. 그때 사업장을 둘러보기 위해 클럽에 내려온 자오홍린이 클럽 안으로 들어오자 주위를 두리번거리던 순재가 자오를 보더니 갑자기 그쪽으로 달려갔습니다.
형님! 진상호텔 지배인이 저를 끌고 와서 도우미를 데리고 호텔에 올라가게 해달라면서 두들겨 패지 말입니다요.
뭐라고?
자오는 부하 순재의 말을 듣고 그대로 류한성이 있는 쪽으로 달려가 주먹을 날렸습니다. 자오에게 얻어터진 류한성은 진싱호텔로 도망쳤는데,
저놈 잡아! 진상 호텔로 쳐들어간다. 감히 우리 호텔을 단속에 걸리게 해서 영업 정지를 시키려고 했다 이거지.
진싱호텔로 쳐들어간 자오 일당은 미리 대기하고 있던 루강과 고화이청, 자오쿠이 등과 난투극을 벌였는데, 이날 전투로 류강은 팔과 다리에 상처를 입었고 고화이청은 머리에 부상을 입었으며 자오홍린은 다리에 칼을 맞아 대수술을 해야만 했습니다.
사건 이후 순재는 흑사회 두목 자오홍린을 이용해 자신을 구타했던 류한성을 혼내주려고 한 것뿐인데 일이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자,
이거 받아. 15만 위안이야. 진상호텔 두목님한테 미안하다고 말씀드리고 없었던 걸로 하자고 해. 알았지? 아이, 그렇다니까. 아, 미안하게 됐어. 10만 위안 애들한테 보낼 테니까 동생들 치료비로 쓰고 없던 걸로 하자. 아, 자우 형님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장춘의 또 다른 흑사회 조직인 구화창은 자신의 영업장에서 조직원들이 비참한 꼴을 당했다는 연락을 받고 자오에게 복수하기로 했습니다.
광화성하고 진우, 그리고 남부 쪽 담당이 누구냐?
좌각이하고 광복향이가 있습니다요.
애들 시켜서 자오 홍린이라는 놈 영업장하고 살고 있는 주소를 알아내 나한테 가져와라.
그들은 이관이라는 조직원을 통해 자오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과 주소를 알아냈는데, 사실 이구안은 어린 시절부터 자오와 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으로 친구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몰래 귀뜸해 주었는데,
뭐라고? 알았어. 이 은혜는 죽어서도 잊지 않을게. 야, 가서 이용평이 들으라고 해.
자오는 오늘 저녁 상대 조직원들이 자신을 죽이기 위해 침입할 것이라며 이용평에게 1시간 이내로 조직원 30명을 모집해 호텔 한쪽에 숨어 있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오후 6시.
야, 다 때려부셔! 전쟁이다! 전부 죽여버려!
뒤늦게 도착한 고화정과 아오쿠이 등 4명은 택시를 타고 호텔에 도착해 곡괭이와 마체테를 휘둘러 그들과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전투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자 상대 조직원들은 하나둘 도망쳤고 상하이 호텔파 조직원들도 구급차에 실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도 살리지 마라.
그런데 격렬하게 전투하던 자오동화가 보이지 않자,
야, 아까부터 자오동화가 보이지 않던데 어디 있나 찾아봐.
그들은 쓰러져 있는 조직원들을 둘러보던 중 구타를 당해 사망해 있는 자오동화를 발견했습니다.
사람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사건을 주도했던 자오홍린은 수배자 명단에 올라 먼 곳으로 도주했습니다. 길림성 공안국과 장춘시 공안국은 합동으로 대대적인 검거작전에 나서 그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안은 부하를 신문한 끝에 그가 선전의 모 호텔에 숨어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그곳으로 특공대를 보내 검거했습니다. 자오홍린은 조직폭력 혐의로 징역 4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